여자에게는 매번 사기를 치기 전 루틴이 있었는데 바로 브래지어에 패드를 두 개나 넣어 먹잇감을 유혹하기 위한 완벽한 실루엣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녀가 기차에 탑승하자 모든 시선이 그녀에게 쏠렸고 대부분은 힐끗힐끗 보기만 했지만 한 남자는 참지 못하고 노골적으로 쳐다봤죠. 완벽했습니다. 먹잇감이 미끼를 문 것이었죠. 여자는 가방에서 립스틱을 꺼내더니 일부러 떨어뜨려 남자 발 앞까지 굴러가게 만들었고 립스틱을 줍는 척하며 남자가 향수 냄새를 맡을 수 있을 만큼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이미 그녀의 몸매에 넋이 나간 남자가 이 기회를 놓칠 리 없었고 여자가 일어서면서 일부러 비틀거리자 더 친밀한 순간을 만들 완벽한 핑계가 생긴 것이었죠. 30분간 계산된 대화와 전략적인 스킨십을 하고 나자 남자가 완전히 낚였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여자는 담배를 입에 물고 섹시한 표정으로 라이터를 건넸고 남자가 불을 붙이려는 순간 립스틱 자국이 묻은 담배를 자기 입에서 빼내 남자 입에 물려줬죠. 그런데 남자는 담배를 주머니에 넣더니 껌을 꺼내서 반을 깨문 뒤 나머지를 여자 입에 넣어주면서 자기 매력에 여자가 넘어갔다고 착각했습니다. 알고 보니 남자는 그저 여자의 게임 속 먹잇감일 뿐이었죠. 얼마 지나지 않아 남자가 자기 집으로 초대했고 여자가 거부하는 척 손을 빼자 남자는 급하게 자기 주소를 불러대면서 맨션이라고 강조까지 했습니다. 핵심 정보를 얻은 여자는 계속 전략적으로 거부했고 당황한 남자는 재빨리 호텔로 가자고 제안했죠. 계획대로였습니다. 호텔에 도착하자 남자는 샤워하러 급하게 들어갔고 그 사이 여자는 남자 가방을 뒤져 집 열쇠를 찾아낸 뒤 밖에서 대기하고 있던 동료에게 창문으로 열쇠를 떨어뜨려줬습니다. 동료는 10분 만에 복제 열쇠를 만들었고 남자가 욕실에서 나오는 순간 때마침 화재 경보가 울렸죠. 남자는 여자 손을 잡고 다른 호텔로 가자고 했고 모든 것이 완벽하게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로비를 지나가면서 동료로부터 복제 열쇠를 건네받은 여자는 남자 몰래 가방 속에 다시 집어넣었고 다음 호텔 입구에 도착하자 담배를 사러 가니 먼저 방키를 받아달라고 했죠. 바보같이 남자는 흔쾌히 엘리베이터 앞에서 기다렸고 여자가 돌아오지 않자 전화를 걸었지만 이미 꺼놓은 상태였습니다. 그제야 남자는 자신이 속았다는 걸 깨달았지만 집에는 더 큰 선물이 기다리고 있다는 건 몰랐죠. 집에 돌아온 남자는 현관문이 활짝 열려있는 걸 보고 황급히 침실로 달려갔지만 이미 늦었고 금고는 텅 비어 있었으며 금과 보석이 모조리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여자가 준비한 작은 선물 덕분에 남자는 평생 한 가지 교훈을 잊지 못할 것이었는데 바로 예쁜 여자는 위험하다는 것이었죠. 이 영화의 제목은 스틸링 타임입니다. 여러분, 예쁜 여자가 위험한 게 아니라 욕망이 위험한 거 아닌가요?